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오래전부터 개를 인간의 가장 친한 친구라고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개와 인간 사이의 유대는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데요. 주인에 대한 개들의 흔들리지 않는 충성심과 헌신은 독특하고 특별한 유대감입니다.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그런 개들의 이야기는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려 인구가 많이 늘었고 반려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각 방송사마다 이 개를 컨텐츠로 해서 방송을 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서 서로 경쟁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방송들이 시청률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자극적이고 파격적인 이러한 내용을 계속 연출을 해서 방송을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보다는 부풀리거나 왜곡을 해서 방송을 하는 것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일예로 위급 상황일 때 개는 주인을 지키기보다는 지가 살기 위해서 도망을 친다는 식으로 방송을 해버리니까 이러한 진실이 아닌 내용이 사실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 방송을 보는 분들도 그 사실을 그대로 믿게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개물림 사고가 방송이 됐는데요. 그 개가 진돗개였습니다. 이렇게 한번 방송이 되고 나면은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진돗개는 마치 맹수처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방송에서는 개가 주인이나 훈련사를 막 무는 이런 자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반려동물이 개인데 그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견종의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모든 개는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주인에 대한 확실한 충성심이라는 겁니다. 모든 견종들 중에서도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각별하다고 잘 알려진 것이 바로 진돗개입니다. 진돗개는 주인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따로 훈련을 받지 않아도 놀라울 정도로 경계심이 강하고 얘들이 신속하게 반응을 합니다. 진돗개를 키워보면은요, 진돗개의 후각청각은 정말 놀랍습니다. 사람보다도 이 위험을 굉장히 빨리 감지하고요. 일단 위험을 감지하면은 즉시 주인 앞에 뛰어나가서 딱 자리를 잡고 그때부터 막 짖어댑니다. 물론 그렇지 않는 개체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 경험상으로는 90% 이상의 진돗개들은 다 그렇게 반응을 합니다.
우리 산이나 가람이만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저를 막 밀치려거나 멱살을 잡는 행동을 하면은 일단 공격성을 드러내거든요. 저는 얘가 있어서 얼마나 든든한지, 예전에도 제가 독사에 물릴 뻔한 경우에도 산이가 먼저 탁 뛰어나가 가지고 뱀을 죽였고, 얼마 전에도 제가 야간에 산이와 동행을 했습니다. 그때 산이는 목줄을 안 했고 공주는 목줄을 하고 간 상태였는데 숲에서 멧돼지를 만났습니다. 후레쉬 불빛에 비치는 그 멧돼지의 모습이 나도 무서웠는데 집분들 왜 안 무서웠겠습니까? 산이가 그 돼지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그때 막 큰 소리로 짖어대었고, 지보다 몸집이 훨씬 큰 동물인 멧돼지를 지가 혼자서 상대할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먼저 멧돼지에게 달려들어갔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산이가 어둠 속에서 멧돼지의 공격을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면서 돼지를 그 계곡 아래로 유인을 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개 죽이겠다 싶어가지고 같이 갔던 이 공주도 제가 목줄을 풀어줬는데, 공주는 이게 분명히 사냥개거든요. 사냥개인데도 늙어서 그런지 그 싸움에 들어가지를 않고 몸을 사리더라고요. 다행히도 산이가 워낙 빠르니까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은 이게 뭐 멧돼지한테 받쳐서 그랬는지 싸우는 과정에 치여서 그랬는지 어깨 쪽을 다쳐가지고 한동안 걷지를 못했고 지금도 약을 먹고 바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진돗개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충성스럽고 헌신적인 견종이 진돗개입니다. 이놈이 그때 저를 살렸죠. 제가 산이 앞에 키웠던 개도 진돗개였는데 백구였습니다. 제 방 앞에 신발 벗는 곳에 독사가 또아리를 딱 틀고 있었는데, 여러분, 이 독사는 사람이 인기척을 해도 도망을 잘 안 갑니다. 제 집 주위에 있는 뱀들은 그냥 뱀들이 아니라 전부 7.4나 뭐 까치독사 이런 맹독성을 가진 독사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름이 누리였는데, 누리가 독사를 물다가 얼굴을 물려가지고 얼굴이 두 배로 부었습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산에 살면서 그러한 경험은 저한테 아주 놀라웠고, 그때 저는 진돗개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게 있어서 진돗개는 단순한 이런 애완동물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고 나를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거는 그런 소중한 친구이고, 지금 저와 함께하는 이런 제 개들도 단순한 어떤 그런 반려견이 아니라 항상 제 곁에서 저를 지켜주는 충성스러운 그런 호위무사이며 제 삶의 중요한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모든 개들은 낯선 사람이 오면은 으르렁거리며 이빨을 드러내는데요. 이것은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개의 관점이 아니라 순전히 사람인 저의 관점에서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개의 입장에서는 주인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자신의 영역을 침입한 침입자에 대해서 공격성을 드러내는 것일 뿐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진돗개는 수세기 동안에 주인과 주인의 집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사육되어 온 견종입니다. 밤에 조금이라도 야생동물의 기척이 느껴지면은 막 짖는 우리 꼴통 행동대장 소풍이, 이리 와. <laughs> 얘 때문에 제가 잠을 <laughs> 자다가 깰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얘가 제일 많이 짖거든요. 아이고 예쁘다. 소풍이 단디해라. <laughs> 진돗개는 이렇게 사람과 함께 공존하면서 위험을 사전에 감지하고 침입자에 대해서 주인에게 알려주고, 그리고는 침입자에 대해서는 더 이상 오지 말라고 짖고 으르렁거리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물론 진돗개의 이러한 행동이 늑대에서 비롯된 그 DNA 속에 무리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러한 습성 때문인지도 모르겠지만, 야간에 멧돼지를 만난 그날 제가 느끼기에 산이의 행동은 분명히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외출하고 돌아올 때에 길가에 마중을 나와서 기다리는 그런 개의 이야기가 드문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집 개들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주인과 정서적인 이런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으면은 어떤 진돗개들도 다 그렇게 합니다. 개는 주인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틈만 나면 주인에게 와서 손을 핥거나 몸을 부비거나 만져달라고 머리를 들이밉니다. 주인이 다른 개를 더 이뻐하거나 고양이를 더 이뻐하더라도 얘들은 질투를 느끼고 짖고 막 으르렁거리고 난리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개가 감정적인 동물이라서 감정적인 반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가람아, 이리 와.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가람이 요즘 힘들지? 우리는 이것을 종종 잊어버리고 동물이 이런 감성지능이 아주 높다는 것을 종종 너무 과소평가해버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개는 아주 감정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주인의 기분을 바로 감지하고 또 뭔가 잘못됐을 때도 이를 바로 감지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친구 개가 교통사고로 죽었을 때도 그 곁을 떠나기를 거부하거나 주인이 죽었는데도 매일 가서 기다린다든지 이런 것이 분명한 증거 아닙니까? 개도 이렇게 친구나 주인이 죽었을 때 그것을 느낀다는 겁니다. 이리 와. 이런 놈들이 다 느껴요. 못 느낄 것 같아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키우던 개가 키우다가 제가 제일 가슴 아플 때는 얘들이 죽었을 때입니다. 참 정말 가슴 아파요. 늘 생각이 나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개하고 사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런 유대감이 비록 동물과 사람이지만은 이런 유대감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진돗개들이 가만히 보면은 막 촐싹거린다든지 이런 게 없이 덤덤해서 그렇지 얘들을 보면은 뭐 있는 듯 없는 듯 덤덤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늘 대해줍니다. 아이고 우리 가람이 이제 젖이 많이 불었다. 이제 곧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가람이가 엄마가 되네. <laughs> 아이고 그래, 고생이 많다. 그래 가람아. 저도 뭐 살갑게 대해주지도 않고 무덤덤하게 이렇게 대해주지만은 서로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애들하고 같이 있으면은 저도 편안하고 애들도 안정감을 느낍니다. 요즘 들어서 뭐 방송에서 떠들고 난리지만은 예전에는 뭐 풀어놓고 길러도 인간과 아무런 문제 없이 애들이 공존을 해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돗개를 보실 때마다 진돗개가 다만 충성심이 있는 이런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그들도 우리처럼 느낄 수 있는 감정적인 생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